안녕하세요. 경기 광주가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조은주택 부동산을 동시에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기도 합니다. 신축과 비교해서 준신축도 함께 투어해드리고요. 혹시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매매전세 월세 놓으실 분들 전화주시면 무료 촬영 광고해드립니다. 오늘은 건축 중이라 조감도와 씨지로 영상을 소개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이후 입주 가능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번 물건의 건축주는 예쁘게 집 짓기로 아주 소문난 그런 현장인데요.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사 층은 복층의 테라스 세대로 전세 이억 이천에서 이억 사천 현재 채택이 되어 있고요. 원룸은 일억 칠천, 투룸은 일억 구천오백 선택이 가능합니다. 위치는 오포읍 신현리에 있고요. 오늘 소개하는 영상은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영상이고요. 원룸이라도 실사용 십칠 점 팔 평을 사용하는 아주 넓은 예쁜 원룸입니다. 전세가는 일억 칠천이고요. 계약금 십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필로티 주차장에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한 쓰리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현재 사 층까지 골조가 단 상태고요. 오시면은 구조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원룸 전세 일억 칠천짜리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좌측에 방이 있고요. 중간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위쪽에 화장실과 세탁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전실 씨지 영상입니다. 이 층, 삼 층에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두 개와 냉장 냉동고, 광포분 실링팬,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쪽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톤은 화이트의 도장 처리 예정입니다. 전면에 화장실과 세탁실이 있는 쪽이고요. 거실과 주방은 인테리어 파티션을 둬서 분리감을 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가구와 화이트 패턴으로 이용합니다. 그리고 펜던트 조명이 아주 예쁘게 달려 있고요. 천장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됩니다. 실제적으로 인테리어가 다 된 상태와 지금 보시는 씨지 영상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이것이 원룸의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기본 설치가 되고요.
원룸, 투룸, 그리고 투룸의 복층의 테라스 세대 오셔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거의 평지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약 사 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버스를 타면은 서현역까지 한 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세탁실입니다. 세탁기 세팅 가능한 아주 아담하고요. 그리고 화장실 모습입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고요. 샤워기가 설치가 됩니다. 원룸이지만은 전용이 상당히 넓습니다. 약 십칠 점 팔 평을 사용하는 보통 빌라, 작은 빌라 크기의 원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과 주방 모습입니다. 천정에는 라인 조명 등이 설치가 되고요. 엘이디 매립등이 은은하게 설치가 됩니다. 전세 일억 칠천 원룸의 영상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달팽이 집찾기였고요. 주말도 투어 가능하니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